여러분, 수능이 정말 30일도 남지 않았다는 사실, 이제 한 달 정도 수능이 남았다는 사실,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진짜 눈물이 막 날 것 같아요. 진짜 집에 가고 싶고 엄마 보고 싶고 막 화장실 가고 싶단 말이에요. 여러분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난주 방송에는 어떻게 하라 요 정도 팁을, 그냥 팁을 드렸는데요. 이번에는요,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, 무슨 성인들 할 것 없이 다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뭐냐면요, 여러분 저를 딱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저를 한번 보세요. 처음에 저 딱 봤을 때 어떤 생각 들었어요? 아, 되게 제가 착하고, 그쵸. 굉장히 마음이 여리고, 여러분들 딱 그럴 것 같아 보이잖아요. 근데 제가 욕심이 좀 있습니다. 욕심이 있어요. 제가 어떤 그 욕심이 있냐면요, 제가 펜 욕심이 좀 있습니다. 펜 욕심. 제 펜이 뭔 소리입니까? 제 펜? 일본이군요. 좋아요. 그 펜이 뭐냐면요, 여러분들 볼펜 이런 쓰는 펜 욕심이 되게 많아요. 지금도 제가 이거 보십니까? 제가 이 정도 펜을 이제 가지고 다닌단 말이에요. 지하철에서 본 것 같아요. 지하철에서 1,000원 샵이라고. 여러분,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이거 잡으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펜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. 이게 제가 펜이 왜 많냐면요, 여러분 종이가 없어도 딴 데 막 쓸 수 있다면 하다못해 냅킨에라도 쓸 수 있는데 펜이 없으면 제가 너무 답답해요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멘토링할 좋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생각나면요, 못 쓰면은 진짜, 아니 손바닥에다도 쓸 수 있지만, 그래서 제가 펜이 항상 있어야 돼요. 제 몸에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많이 가지고 다녀요. 이게 욕심. 잊어버리면 또 써야 되고. 그래서 자, 제가 주로 쓰는 펜이 뭐냐면, 이런 펜 여러분 보셨나요? 이게 삼색 펜이에요. 이렇게 세 가지 색깔 들은 거 있잖아요. 이거 진짜 싼 거예요. 안 산대요. <laughs> 안 팔아요. 저도. 협찬 아니에요. 제가 산 거예요. 이거 사실은 이거 중국산이에요. 네, 빨간색. 요 빨간색 언제 쓰나요? 지금 보니까 다들 채점할 때 쓴다. 채점을, 맞아요. 여러분들 채점을 빨간색으로 정말 너무 열심히 해요. 채점할 때 동그라미 치는 거 보면요, 막 이만한, 막 해물파전만 이만하게 표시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틀린 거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. 뭐 분신사바가 왜 나옵니까? 아, 자꾸 여러분 저를 웃기지 마세요. 콧물 나온다고요. 아, 이거 여러분 이 맞는 거 이거 하다가 진짜 막 어떨 때 문제 막 찢어져요. 그럼 진짜 어깨 빠지겠어요, 진짜. 자, 이렇게 빨간색을 하는데 보통은 채점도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 표시를 하잖아요, 빨간색. 선생님 요거 시험에 나온다, 요거 중요하다 한 거, 요런 것들은 거의 여기서 한 80% 나옵니다. 80점은 나온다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파란색은 언제 써요? 이 파란색.
저는요, 파란색을요, 제가 딱 보다가 이거 이해가 안 돼, 몰라 이러면 파란색을 일단 다 표시해놔요. 그러면 여러분 수업 끝나면은 파란색 가지고 질문하면 되죠. 자, 검정색은 여러분들 기본적인 필기하거나 교과서에 있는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기본적인 내용들 이미 검은색이잖아요. 그래서 똑같이 검은색으로 하는 겁니다. 선생님 하신 말씀도 책에 있는 것과 뭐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. 자, 중요한 건 이 색깔 뭐 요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활용하시면 돼요. 근데 문제는 제가 그 단 주의하실 점은요, 여러분들이 막 펜이 너무 많아요. 막 어떤 펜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막 펜을 막 써요. 기준이 없어요. 막 기분이 좋으면 막 블링블링 분홍색 썼다가, 막 엄마랑 싸워서 그러면 막 미친 듯이 보라색 썼다가, 막 알록달록 막 이거 그냥 보면 막 매직아이 될 지경이에요. 이게 무슨, 여러분 이렇게 복잡하면요, 중요한 게 뭔지 확 드러나야 되니까요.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빨간색, 파란색 아니어도 되니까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, 시험 기간에 책을 딱 펼치면 뭐 먼저 봐요? 뭐 먼저 봅니까? 뭐 먼저 보겠어요? 빨간색 먼저 보죠. 선생님이 중요하고 시험에 나온다고 한 거예요. 진짜 이것만 봐도 그냥 80점 그냥 나온다고요. 그 다음에 뭐 봐요? 파란색을 본다. 파란색은 뭐예요? 내가 전체 내용 중에 모르는 것만 저는 쏙쏙 골라볼 수 있었다고요. 이제 색깔 활용만 잘해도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거를 명확히 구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뭐 분신사바 왜 나옵니까? 지금 이 시점에서
Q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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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죠? E, E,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 모두 가자! 똥, 혼자가 아니다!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